코로나로 집에 있는 시간이 더더욱 많아지는 요즘 집에서 뭔가를 해보고 싶었다. 와인을 만들어 보기로 했다. 머루 포도를 샀다. 공품으로 저렴하게. 의외로 튼실한 포도가 왔고 다라이에 넣고 줄기에서 포도알을 분리했다. 적당히 포도알들을 1차로 씻었다. 채반에 옮겨 담았다. 다시 한번 포도를 씻어주고 한동안 물기를 빼줬다. 다시 다라이에 옮겨 담았다. 포도알과 껍질을 분리할 차례였다. 포도는 움켜쥐면 포도알과 껍질이 자연스럽게 분리가 됐다. 이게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생각보다 엄청 재밌는 과정이기도 했다. 포도를 분리시켜 놓고 설탕을 넣기로 했다. 포도의 양의 10% 정도를 넣으면 12도 정도의 와인이 나온다고 했다. 설탕이 더 많아지면 조금 더 도수가 센 와인이 나온다고 한다. 나는 8kg 정도의 포도를 샀으니까 설탕은 800g 정도를 넣기로 했다. 그리고 와인 만들 때 제일 중요한 와인 효모 20kg 기준에 5g 정도를 넣는다고 했다. 나는 3g을 넣었다. 잘 섞어줬다. 옮겨 담을 도구가 없어서 국그릇을 잡았다. 정성스레 옮겨 담았다. 한 방울도 남기지 않으려고 부단히도 애썼다. 옮겨 담고 나서 병 윗부분 그리고 입구 부분을 잘 닦아줬다. 제대로 닦아주지 않으면 그 부분 때문에 쉽게 부패할 수가 있다. 면보가 없어서 발효시킬 통에 70% 정도만 담았다. 그리고 뚜껑을 살짝 덜 닫아줬다. 이제 몇 달 뒤면 그럴듯한 와인이 완성될 텐데 그때까지 잘 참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 발효되는 과정 그리고 완성되기까지의 여정을 앞으로도 영상으로 담아볼 예정이다. 오늘은 포도 와인을 담았다. 그랬다.